대법원장은 삼진아웃이십니다. 첫 번째는 검찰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법무부 장관이 징계 청구했을 때 윤석열은 일찍이 정권을 찬탈할 목표를 가지고 있었고 징계 처분 취소 소송을 벌였습니다. 일심은 징계가 옳았다라고 판단했는데 대통령이 된 윤석열 내란 수괴가 그 재판을 항소심에서 각하시켜 버리도록 조희대에게 명한 것 아닌가 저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직위원 재판부가 내란범 증거인멸할 수 있는 내란 수괴를 옥문을 열어주는 구속 취소 결정했을 때 역시 조희대의 명령이 있지 않았나 의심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선을 앞두고 졸속 재판으로 이재명은 안 된다 직접 낭독하는 엉터리 정치 선언문을 판결문이라고 내놓은 것, 이것이 세 번째 조희대의 사법 비리입니다. 이렇게 세 번씩이나 엉터리 재판을 통해서 사법 쿠데타를 일으킨 조희대를 그냥 두어야 되겠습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을 삼진 아웃 시켜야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사일구의 혁명시인 김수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육법전서를 기준으로 혁명을 바라는 것은 바보다라고 했습니다. 저들은 비상한 수단으로 나라를 짓밟고 있는데 그냥 외치고 저항한다고 혁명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함께 비상한 수단으로 민주공화국을 지켜냅시다, 여러분.